안녕하십니까. 이월 십오일 오후 김경국 TV 시작하겠습니다. 명절 연휴 이틀째입니다. 다들 연휴 잘 보내고 계시리라 믿습니다. 연휴 때문에 아무래도 가족, 친지들과 이런저런 이야기를 나눌 기회가 많으실 텐데 여러분들께서 느끼는 설날 민심은 어떤지 모르겠습니다. 사람 살아가는 일이 정치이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정치가 이슈가 될 수밖에 없고, 그 중에서도 이재명 이야기가 아무래도 핵심 주제가 되, 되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그런데 굳이 명절 민심이 아니라고 하더라도 이재명에 대한 거리 민심은 거의 한결같은 반응을 보여왔습니다. 대부분의 시민들이 이재명 이야기를 끄집어내면 인상부터 찌푸립니다. 말도 꺼내지 말라고 합니다. 어떤 이는 티비에 이재명이 나오면 채널을 돌린다고 합니다. 또 어떤 사람은 아예 티비를 보지 않는다고도 말합니다. 이재명에 대한 긍정적인 반응을 찾아보기가 쉽지 않습니다. 한결같이 하는 말들이 나라가 어디로 가려고 이러느냐, 이러다가 대한민국 망하는 것이 아니냐, 불안해서 못 살겠다, 이런 반응들을 내놓고 있습니다. 제가 드리는 말씀 아마도 많은 분들이 공감하실 것입니다. 이게 바로 거리 민심이기 때문입니다. 유튜버들이 전국을 돌아다니면서 실시한 거리의 인터뷰와 길거리 민심을 보면 이재명에 대해서 치를 떠는 사람들이 한둘이가 아닙니다. 이재명이 잘한다와 못한다에 대해서 스티커를 붙인 결과는 참담합니다. 호남에서조차 잘한다와 못한다가 비슷하게 나올 정도이고 많은 지역에서 칠 대 삼 정도, 칠 대 삼 정도는 기본적으로 조사되고 있습니다. 이미 바닥 민심은 차갑게 식어버렸고 시민들의 분노도 치솟고 있는 실정입니다. 그런데 유독 여론조사 결과는 완전히 딴판입니다. 다른 나라에서 여론조사를 실시했던, 실시한 것이 아니냐, 아, 이런 느낌이 쏟아지, 이런 느낌이 들 정도의 결과가 쏟아지고 있습니다. 대표적인 것이 갤럽이죠. 전화 면접 조사이기 때문에 이재명과 민주당을 싫어하는 사람들은 답변을 회피한다, 그런 핑계를 댄다고 하더라도 실제 민심과는 너무나도 동떨어진 결과가 발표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가짜 여론조사의 허상을 한꺼풀 벗겨내고, 어, 가짜 여론조사가 궁극적으로 향하는 지향점은 어디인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한국갤럽이 지난 십일일부터 십삼일까지 사흘간 실시한 여론조사에서 이재명의 국정지지율이 육십삼 퍼센트를 기록했다는 숫자가 발표됐습니다. 직전 조사인 지난주보다 오 퍼센트포인트나 급상승한 수치입니다. 잘못하고 있다는 응답은 이십육 퍼센트로 직전 조사보다 삼 퍼센트포인트 하락했습니다. 이 여론조사 결과만 놓고 보면 대한민국은 지금 태평성대입니다. 지역별로는 긍정평가가 광주 전라에서 팔십일 퍼센트로 가장 높았고 대구 경북에서 사십구 퍼센트로 가장 낮았습니다. 가장 낮은 대구 경북에서조차 사십구 퍼센트를 기록했고 대구 경북을 제외한 전 지역에서 과반을 넘겼고 부울경에서도 무려 육십삼 퍼센트가 긍정평가했다고 합니다.
연령대별로는 이재명에 대한 핵심 비토층인 삼십 대에서조차 육십육 퍼센트의 지지를 받았다고 합니다. 뿐만 아니라 중도층에서도 육십육 퍼센트의 지지를 받았습니다. 설 연휴를 앞두고 발표된 환상적인 수치입니다. 명절 민심을 모으는 것이 아니라 명절 민심을 가스라이팅 하려는 수치라는 지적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 상태라면 육십 퍼센트 후반에서 칠십 퍼센트대를 넘나드는 다카이치 일본 총리를 능가할 가능성도 충분합니다. 어쩌면 지방선거가 가까워지면 다카이치의 지지율을 능가하게 될지도 모르겠습니다. 추세를 볼 때 얼마든지 가능해 보입니다. 선관위가 지배하는 여론조사기관에서 발표하고, 어, 여론, 에, 선관위가 지배하는 여론조사기관에서 여론조사 결과를 발표하고 올드미디어들이 비판 없이 수용하고 박수치면 얼마든지 끌어올릴 수 있는 여론입니다. 다시 한번 물어보고 싶습니다. 이재명의 지지율이 육십삼 퍼센트라는 여론조사가 과연 정상적인 통계 수치로 생각되십니까? 길거리 여론조사에서는 많아도 열에 세 명, 네 명 정도인 지지자가 전화기 앞에서는 두 배로 늘어날 수 있다는 말입니까? 이게 통계학적으로 있을 수 있는 일일까요? 미래를 여는 청년 변호사 모임 소속으로 부정선거 진상규명에 앞장서고 있는 박주현 변호사는 이는 단순한 오차가 아니다. 통계학적으로 불가능에 가까운 이 현상은 의도된 왜곡 없이는 설명될 수 없다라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이재명 지지율 뻥튀기는 단순한 숫자 노름이 아니라 지방선거 이후를 대비하기 위한 사전작업이라는 것입니다. 이재명과 민주당의 지지율을 높여놓아야만 국민의 눈과 귀를 가릴 수 있고, 어, 그래서 대세론 프레임을 띄워서 실제 투표 결과가 조작됐을 때 저항하지 못하도록 만드는 가스라이팅이라는 주장입니다. 사실 이십일 대 이십이 대 총선 당시 피부로 느끼는, 느끼는 여론과 실제 발표되는 여론조사 결과에는 괴리가 많았고, 그래서 결과가 터무니없는 민주당의 압도적인 과반 의석을 차지했을 때도 보수 진영에서는 여론조사가 진짜였구나, 아, 이렇게 체념했던 것도 사실입니다. 이것이 바로 그들이 노리는 시나리오라는 주장입니다. 박 변호사는 이어서 더욱 끔찍한 것은 이 거대한 사기극의 배후에 어른거리는 그림자다. 대한민국의 자유민주주의 체제를 전복하려는 북한과 중공의 개입 의혹을 더 이상 음모론으로 치부해서는 안 된다. 여론을 조작하고 선거 시스템을 교란하여 자신들의 입맛에 맞도록 하는 꼭두각시 정권을 세우려는 시도는 이미 전 세계적으로 경고된 바, 경고된 바 있는 보이지 않는 전쟁의 형태다. 부정선거는 대한민국을 안에서부터 말라, 말려 죽이는 독버섯과 같다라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박 변호사는 이어 조작된 여론조사의 최면에 걸려 침묵한다면 우리는 주권자로서의 권리를 영영 박탈당하게 될지도 모른다. 하나둘씩 진실을 알게 된 시민들의 목소리가 모여야 한다. 부정선거 카르텔을 깨부수고 무너진 선거 정의를 바로 세우는 일, 그것이 지금 중공과 북괴의 야욕으로부터 대한민국을 지키는 유일한 길이라는 것입니다.
트루스데일리가 박 변호사의 이 같은 주장을 뒷받침하는 시리즈를 연재하기 시작했습니다. 제가 며칠 전 방송해드린 윤 대통령 사형구형에 국민 팔십 퍼센트가 넘게 반대하고 있다는 분석의 세부 기사가 올라오기 시작했습니다. 여기에 여론조사의 허상이 잘 드러나고 있습니다. 여론조사 샘플을 천 명으로 하는 조사가 대부분인데 이 천 명을 채우기 위해 무려 십이만 명에게 전화를 돌린다는 것입니다. 예를 들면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특검의 사형 구형 소식이 전해진 직후 십이만 명의 전화를 걸어서 영 점 팔 퍼센트가 응답한 여론조사에서는 윤 대통령에 대한 지지율이 바닥인 것으로 조사됐고, 반면 온라인 댓글 세계에서는 사형 구형은 미친 짓이다, 이런 여론이 팔십 퍼센트를 넘어설 정도로 압도적이었습니다. 과연 어느 쪽이 진짜 민심일까요? 트루스데일리 빅데이터 분석팀이 이 미스테리를 풀기 위해서 에이알에스 여론조사의 원시 데이, 아, 원데이터와 네이버 뉴스 댓글 데이터를 정밀 비교 분석했습니다. 결론은 충격적이었습니다. 전화 여론조사는 박제된 소수의 기록이었고 우리가 지금까지 무시해왔던 댓글이야말로 살아있는 다수의 함성이었다는 것입니다. 우선 중앙선거 여론조사 심의위원회에 등록된 리얼미터의 이월 첫 주자 조사를 표본으로 결과값인 천다섯 명의 응답을 얻기 위해 여론조사 기관은 무려 십이만 개의 무작위 번호를 생성해서 전화를 돌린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충격적인 사실은 통화 연결의 실태입니다. 십이만 명 중 육십육 퍼센트인 칠만 구천이백십구 명은 통화 중이거나 부재 중 혹은 아예 전화를 받지 않은 접촉 실패 사례였습니다. 전화를 받았으나 도중에 끊어버리거나 거절한 사람도 이만 천칠십삼 명에 달했습니다. 결국 십이만 명의 국민 중 끝까지 응답한 사람은 고작 천다섯 명으로 통상적으로 발표되는 응답률 사 퍼센트대는 전화를 아예 받지 않은 팔만여 명의 분모, 팔만여 명을 분모에서 빼버린 수치라는 것입니다. 전체 시도 대비 실제 응답 성공률은 영 점 팔삼 퍼센트에 불과했습니다. 이는 평일날 모르는 번호, 평일날 모르는 번호의 전화번호를 받아 전화를 받아서 끝까지 정치적 견해를 밝히는 극도로 정치적 고관여층, 고관여층이거나 특이 성향을 가진 영 점 팔 퍼센트가 나머지 구십구 점 이 퍼센트의 국민을 과대대표하고 있다는 뜻입니다. 이것을 과연 국민 여론이라고 부를 수 있을까요? 반면 윤석열 사형 구형 관련 네이버 뉴스 베스트 댓글 데이터는 질적으로 달랐다는 것입니다. 분석 대상은 단 구백사십 개의 댓글이었지만 그 뒤에는 거대한 디지털 투표가 실시간으로 진행되고 있었습니다. 데이터 수집 시간인 지난달 십삼 일 밤 열 시 삼십 분부터 약 한 시간 삼십 분 동안 이 구백사십 개의 댓글에는 총 십육만 삼천구백육십육 개의 공감과 또 오만 삼백오십삼 개의 비공감이 찍혔다고 합니다. 합계 이십일만 사천삼백십구 건의 반응입니다. 이는 여론조사 기관이 일주일 내내 전화를 돌려서 겨우 얻어내는 천 명의 샘플의 무려 이천 배가 넘는 수치입니다. 더욱 중요한 것은 자발성입니다.
여론조사가 밥을 먹거나 휴식 중인 국민의 일상을 파고드는 스팸성 개입이라면 댓글 참여는 이용자가 직접 뉴스를 찾아 읽고 로그인하고 공감 버튼을 누르, 공감 버튼을 누르는 능동적인 참여입니다. 트루스데일리 분석 결과 대통령을 옹호하고 사형 구형에 반대하는 팔십 점 사 퍼센트, 팔십 점 사 퍼센트의 댓글에 달린 공감 비율은 칠십팔 점 구 퍼센트에 달했습니다. 이는 이십일만 명의 참여자, 참여자 가운데 대통령 사형 구형은 잘못됐다는 의견에 압도적인 표를 던진 것과 같습니다. 일각에서는 댓글은 소수 의견 아니냐고 반문하지만 통계는 댓글이 이미 기사를 뛰어넘는 영향력을 가졌음을 보여준다고 트루스데일리는 분석하고 있습니다. 한국언론진흥재단의 이천십팔 년 조사와 로이터 저널리즘 연구소의 이천이십이 년 데이터에 따르면 한국의 포털 뉴스 의존도는 무려 육십구에서 칠십칠 퍼센트로 세계 일 위라고 합니다. 특히 뉴스 이용자의 오십오 퍼센트는 기사 본문보다는 댓글을 더 유심히 읽는다고 답했, 답했습니다. 댓글을 읽는 가장 큰 이유는 다른 사람들의 생각이 궁금해서였다는 응답이 무려 팔십사 퍼센트였다고 합니다. 더욱 주목할 점은 이용자의 칠십오 점 팔 퍼센트가 기사에 달린 댓글, 전체 댓글 중 상위 열 개 이내만 읽는다는 사실입니다. 댓글을 연구하기 위한 목적이 아니라면 댓글을 따라 내려가면서도 읽어보려는 사람은 극히 일부일 뿐, 뿐일 것입니다. 그러니까 네이버 랭킹 뉴스 상단에 노출된 베스트 댓글 스무 개는 단순한 네티즌의 낙서가 아니라 국민 열 명 중 일곱, 여덟 명이 소비하고 체감하는 여론의 헤드라인이나 다름없다는 분석입니다. 심지어 엠비씨와 한겨레 등 좌파 매체의 기사에서조차 계엄은 대통령의 고유 권한이다, 내란은 민주당이다 라는 댓글이 베스트에 오르고 수천 개의 공감을 받았다고 합니다. 사형 키워드는 육천육백, 육천육백팔십구 회나 등장했지만 그 내용을 들여다보면 이재명을 사형하라는 역공의 의미가 다수였다고도 밝히고 있습니다. 트루스데일리는 이제 우리는 일 퍼센트 여론조사의 가스라이팅에서 벗어나야 한다. 십이만 명에게 전화를 걸어서 구십구 퍼센트에게 거절당하고 남은 영 점 팔 퍼센트의 데이터로 민심을 재단하던 시대는 끝났다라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댓글 민심에 따르면 지금 대한민국 바닥 민심은 사형 구형을 내린 특검이 아니라 그 부당함에 맞서는 대통령을 향해 움직이고 있고, 그래서 일 퍼센트의 여론조사 대신 댓글 빅데이터를 주목해야 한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여론조사의 문제점은 한국만이 아니고 미국에서도 마찬가지 지적을 받고 있습니다. 미국 여론조사기관 갤럽은 팔십팔 년 만에 대통령 직무수행 지지도 발표를 중단하기로 했다고 미국 정치 전문 매체 더힐이 현지 시간 십일, 예, 지난 십일 일 보도했습니다. 갤럽의 이 같은 결정은 정치 지도자에 대한 연구 방식의 변화를 반영한 것이란 것이 갤럽의 성명이었습니다. 그렇지만 일각에서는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의 압력이 갤럽의 결정에 영향을 미친 것이 아니냐 이런 해석도 제기되고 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최근 소셜미디어 트루스 소셜에 가짜 여론조사와 조작된 여론조사는 범죄로 다뤄져야 한다라고 주장했습니다. 갤럽을 포함한 대부분의 여론조사에서 트럼프 대통령의 지지율이 삼십 퍼센트대로 저조하다는 현실에 대해서 불만을 드러냈다는 것이 일반적인 평가입니다. 미국 같은 나라에서 대통령이 범죄로 다루어져야 한다는 한마디 했다고 여론조사 기관이 아무 잘못 없이 이렇게 입장을 급선회할 수 있을까요? 우리도 빨리 여론조사의 허상부터 벗겨내야 될 것입니다. 참고로 최근 지박스티비라는 유튜버가 전국을 돌아다니면서 길거리 민심을 조사하고 있는데 중간 집계 표물입니다. 길거리 민심과 갤럽을 비롯한 여론조사 기관의 민심이 어떻게 다른지 한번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